Raunheim und Kelsterbach vier Kilometer Stop and Go. A sechsundsechzig Wiesbaden in Richtung Frankfurt zwischen dem Schiersteiner Kreuz und Wallau zwölf Kilometer Stau.
Ja, aber es stimmt. Eigentlich müsste man den Zettel irgendwie abzeichnen. Ja, und seinen Stempel drauf machen.
지야, geschafft.
Postmarke 있는데 엄마 어 Postmarke.
빼줘? Postmarke?
엄마 그거 나 마트 봐줄 수 있어?
엄마가?
그거야 그 뭐지 그 그 그 Arbeitsheft. 그 오렌지 thin.
아, 노트? Heft?
아니 이렇게 거기 안에 쓰는 거. 그 thin orange.
아, Orange thing?
아 근데 thick한 거 아니고 thin.
알았어. 근데 이거 음식 오면 치워야 돼.
음.
알았어? 엄마 가져올게. 저기 뭐 떨어졌다.
Ja, dein Stift. Wenn du keinen hast, kannst du meinen benutzen. Hm? Wenn du keinen hast, kannst du meinen benutzen. 엄마 이거 봐봐.
지안이가 학교에서 만들어 온 Advents Kalender. 그거 아빠 같이 열어야 된대.
이거 봤잖아 이거.
일 번. 응? 봤어?
예. 아 지금 <laughs> 사랑스럽게 왜?
나 안 봤는데. 아니, 이거 이 일 번 안에 봤어?
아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응. 같이 열어야 돼, 둘이 같이. 아, 됐다. 이쪽부터 위로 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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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안아?
이게 아니야, 이거.
아, 옆으로.
아.
슉.
음.
캔디 케이크야.
<laughs>
이거 두 개.
아, 아, 진짜?
이야. 음.
아, 예쁘다. 고마워.
아, 이렇게 이렇게.
좀 먹고 조금 warm up하고 어, 그러네. 도착.
수정아, 물 좀 꺼내줘.
준 화이팅. 어? 아, 오빠 물? Sorry.
왜?
자존심인데. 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왜, 왜? 어떻게 됐는데?
아웃됐어.
아웃.
응. 잘했는데. 그렇지.
이겼어.
아닌가?
뭐야?
걸렸는데? 끝난 것 같아. 아닌가? 또 해야 되나 봐.
엄마 이거 봐, 나 캔다가
과일 열었어?
응, 이건 테이프.
아이고, 햇빛. 아, 무슨 모양이야?
봐. 그냥 동그라미.
햇빛. 오빠는 뺐나?
어,
오빠 뭐 먹었어 벌써?
어. 봐봐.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아, 예쁜 테이프다. 그치?
음.
내일이 니콜라우스의 날이어서 이렇게 달다구리들을 어, 집 밖에 이렇게 신발에 넣어주는 날이에요. 이렇게 넣어주고, 또 이웃집 엄마가 준 거 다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지저분한 부츠. 드디어 김치가 와가지고 지금 나오나? 어, 이게 세관에 가 있다 그래서 걱정했는데 아, 잘 왔어요. 근데 내가 오늘 올 것 같아가지고 계속 그 시간대 있었는데 왜 윗집에 맡겨놨지? 우리 집 띵동을 안 하고? 응. 와, 김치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지안아, 김치 냄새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와, 이거 아니 토요일 날 여기 도착했는데 월, 화, 수, 목 여기 일을 빨리빨리 안 하고. 예이. 우와, 다시 멸치. 이것도 이거는 반찬, 어, 볶음 멸치. 우와. 우와. 고춧가루도 엄마가 보내주셨어요. 이야, 이것도 한참 먹겠다. 그리고 대망의, 어, 어떻게 빼지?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엥. 아이고, 아이고. 응? 아, 이게 위라는 거구나. 이 화살표가.
아, 완전 귀한 김치를. 우와, 약간 찌그러졌나? 이거 어떻게 빼야 돼? 이거 부셔야 되나? 아니야, 괜찮아. 이거 하면 손을 넣을 수 있겠다. 빼내. 이거 넣어도 돼? 이거 조심해. 가루만 날려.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와, 진짜 안 움직이게 안전하게. 아이고, 옆으로 빼야겠다. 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됐다. 우와. 됐다? 응. 됐어. 오, 뚜껑이 막 이렇게 일어나.
뭐?
꽉 다, 어. <laughs> 이게 막 빵빵하게. 이거 어떻게 빼지? 무서워. 어.
내가 뺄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튼, 어, 이거는 끄고 빼봐야 될 것 같아요. 엄마 감사합니다. 하트. 매니큐어. 지금 한 끼를 맛있게 먹고 엄청 풍족하게 막 김치를 막 원래 그렇게 아까워서 많이 안 먹는데 너무 풍부하니까 맛있기도 하고 그래서 한 끼를 먹고 나오미상 좀 갖다 주고 그래도 지금 이렇게 많아요. 너무 뿌듯해요. 너무 맛있어요. 애들이 계속 엄지척을 날리면서. 어. 이게 어저께 이였고 삼. 다시 열어야 돼.
자, 볼까?
귀여워,
엄마.
음.
자, 자.